사무엘상 십일 장을 읽었습니다. 어, 사무엘상 십일 장에는 어, 암몬 자손과 야베스의 싸움에서 사울의 첫 번째 큰 승리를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길앗 야베스와 맞서서 야베스 사람들을 치러 올라오게 됐죠. 아, 그때는 뭐 야베스에 무슨 큰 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암몬 사람들이 볼 때 자기네들은 왕이 있고 군대 조직이 다 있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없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암몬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와 언약하자. 이렇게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 얘기를 쳐들어오니까 나하스 사람들에게 가서, 어, 나하스에게 가서, 암몬의 왕 나하스에게 가서, 아, 당신들이 와서 공격하는 거 어, 우리 치지 말고 우리하고 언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그랬더니 암몬 그 나하스 왕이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와, 음, 빼내야 너희와 언약하겠다. 어, 그리고 온 이스라엘 우리가 다 이렇게 모욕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가 암만 그래봐야 우리를 이길 수 있는 힘도 군대도 아무것도 없지 않냐 어, 하면서 아주 이 나하스가 아주 그냥 오만방자하게 어, 이스라엘 무시하고 어, 쳐들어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야베스 장로들이, 아, 그렇다면 음, 우리가 조금만 말미를 달라. 어, 그리고 우리가 어, 그러면 당신에게 나아갈 것이다. 그래서 야베스 장로들이 와서 상의를 해보니 이거 기가 막히잖아요. 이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전령을 보내가지고 사울에게 있는 사울, 사울이 있는 기브아로 사람을 보냈어요. 일단 사울은 왕으로 어, 피택을 받은 사람이고 어, 했기 때문에 이 야베스 장로들이 전령을 사울에게 보냅니다. 전령이 기브아에 도착해서 기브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백성들이 난리가 났어요. 아휴, 암몬 사람들 와서 이렇게 우리 포악을 행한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울고 울부짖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이 밭에 있다가 사울이 이렇게 돌아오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막 그냥 울고 난리가 났거든요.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어, 야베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하, 이 얘기를 들을 때 갑자기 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막 역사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가 그냥 노가 막 일어나서 이런 못된 것들, <laughs> 자기의 흑, 소 한 두 마리 한 결이 소를 잡아가지고 각을 다 떠가지고 그래서 이 전령들의 손에 붙여가지고 전 이스라엘 지역에 예, 각 지역 지파들에게 전부 다 보냈어요. 예, 나를 따르지 않으면 너희 소도 다 이가 이렇게 다 해버릴 것이다. 이런 이 소식을 전하자 그것을 받은 모든 지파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함께 사울과 같은 그런 의분과 함께 두려움이, 사울에게 잘못했다가는 이게 이런 무서운 일을 당했다 하는 이런 두려움이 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한결같이 전부 다 그냥 갑자기 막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감동 역사가 오니까 그들이 전부 다 기브아로다가 몰려오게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보니까 얼마나 나왔냐면, 음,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는데, 어, 칠 절, 칠 절, 음, 중간에 보면, 끝에 가서 보면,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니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 유다 사람이 삼만 명. 와, 몽양, 어, 그 베냐민 지파의 조그만, 음, 어, 그 지파의 작은 집안의 사울이 이런 명령 한마디에 온 백성들이 마음에 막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니까 그들이 나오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죠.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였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전부 다 와가지고 막 갑자기 모여드는데 삼십만 명이 모였어요. 그리고 유다 자손은 삼만 명이 모였어요. 이게 삼십삼만 명이 모였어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모였잖아요. 그래서 이 소식이 야베스 사람들에게 임하게, 야베스 사람이 강해져, 담대해져 갖고, 어, 이 나하스에게 그냥 이제 걱정 없다 이렇게 자신감을 갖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사울은 막 급하게, 얼마나 급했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갑자기 모였겠어요. 이 사람들이 아마 뭐 무기니 뭐 제대로 가지고 있는 것도 안 했을 거야. 그냥 모였을 것 같아. 어, 가지고 오는 것이 뭐 그냥 꽃갱이나 뭐 차, 이, 이 삽자루 같은 거 가지고 왔겠지. <laughs> 자, 이렇게 하면서도 그들이 왔을 때에 갑자기 모였잖아요. 이, 얼마나 빨랐으면 이렇게 됐겠어요. 그 협상하는 그 기간이 얼마 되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 그 다음날 이, 이 삼십삼만 명이 모여가지고 갑자기 막 새벽에, 그 다음날 새벽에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어 새벽에 적진 한 가운데로 들어가서, 어, 막 새벽에 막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 정오까지 막 인양 막 쳤더니 사울 암몬 사람들을 치니까 남은 자가 다 흩어졌어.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다는 게 얼마나 갑자기 이들은 뭐 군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리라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이제는 뭐 다 이스라엘 점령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이 암몬 자손들이 뭐 그냥 새벽에 날벼락을 맞은 거지. 뭐. 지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 큰 갑자기 온 군사들이 뭐 제대로 무장을 다 했겠어요? 뭐 무기를 제대로 갖고 갖췄겠어요? 어, 이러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녘에 와서 막 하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다 흩어져 버리고. 그래서 큰 승리를 이루었어요. 아, 백성들이 사무엘과 사울에게 와서 하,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이런, 이런 큰 승리를 이룬 사울이 우리 왕이 된 거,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근데 이 왕이 된 걸 갖다 반대한 사람들이, 저 불량배들이 있는데 그것들 처단합시다. 지금 군중들이 막 사기가 올라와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사, 사울이 그들을 잠잠하게 한 다음에 이 승리하고 이 좋은 날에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죽이겠냐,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러한 틈을 타가지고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자, 이제 우리 길갈로 가자. 지금으로 말하자면 수도 이제 서울이에요. 길갈로 가자. 거기 가서 우리는 정말 정식적으로 사울을 왕으로 추대하자. 아, 그래가지고 길갈로 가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았고, 길갈에서 하나님과 화목제를 드리고, 그래서 거기서 모든 백성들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며 승리를 기뻐하고 정말 왕 사울이 왕의 자리에 서게 된 것을 기뻐하는 그런 큰 잔치를 베풀었던 사건이 바로 여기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참 놀라운 일들이 있잖아요. 아, 암몬 자손이 공격해 와서 정말 이 시간이 아마 며칠 말미를 줬겠죠. 그 사이에 암몬 사람들은 마음 편하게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사울의 말 한마디가, 사울이 전령을 보내서 그 하루 사이에 모인 사람들이 삼십만이 됐다, 삼십삼만이 됐다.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역사입니다. 응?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역사예요. 어떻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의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칠 절 말씀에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온 우주가 움직이는 거야. 여호수아 시대에는 어떻게 했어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그냥 머물러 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아모리 사람과의 공격이 싸움에 승리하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모든 것을 움직이셔요. 하나님은 우주 삼천만 모든 것들을 다 사람의 마음을 막 움직여서 두려움을 주어가지고 움직이게 하시는 것도 역시 하나님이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신다면 한순간에 삼십삼만이 모여드는 이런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이러한 역사는 과거에 사무엘 사울 시대만 있었다. 아니죠. 오늘도 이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사울이 이 말을 듣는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잖아요. 하나님의 신이 감동했어요. 예? 그렇죠? 어, 팔 절, 육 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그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한, 감동. 예, 그럴 때 큰 역사를 하죠. 자, 이스라엘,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 부활하셨을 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이들은 참 막막한 거예요. 이거 더 어떻게 하지? 어, 그랬을 때 예수님 열두 제자들, 그 사람들한테만 예수님 보여주셨고, 또 다른 사람들도 승천하시면서 한번 보여주잖아요. 그러나 이런 속에서 그들은 이 헤롯이라든지 빌라도라든지 아니면 유대인들, 이들이 어떤 짓을 할지 몰라서 두려워서 방 안에 그냥 같이 있었어요. 이렇게 좀 숨어 있었단 말이에요. 제대로 말도 못하고. 그럴 때 그러던 모여서 어떻게 예수님 말씀을 듣고 백이십 명이 어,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였잖아요. 물론 오백 명이 올라갈 때 승천하실 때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나가서 뭐 활동을 했어요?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들은 예, 오백 명 중에 다 돌아가고 백이십 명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걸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그러다가 오순절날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잖아요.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나니까 이들이 그들에 있었던 그 골방에서 박차고 밖으로 튀어나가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두려움이 많았던 베드로가, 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러면 막 외치고 증거할 때에 사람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자, 이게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니까 그들은 같이 이 숨어있던 방문을 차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들 앞엔 죽음도 두려움이 없어요. 어떤 박해도 두려움이 없어요. 어떤 문제에 부딪힌다 할지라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밖으로 뛰쳐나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증거하는 자가 됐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를 기다려요. 기도해야 돼요. 천구백칠 년에 우리나라 선교사 원산에서부터 일어났던 부흥이 평양을 뒤집어엎고 평양에서부터 흩던 우리나라의 전역을 덮어가지고 성령이 막 불이 막 강력하게 떨어졌는데, 이때 이 성령의 불이 얼마나 강력했으면 평양 시내가 전부 다 주일날이 되면 다 문을 닫아버리고 전부 다 교회로 몰려오고 사람들이 막 마음에 불이 일어나 여기저기서 앉아서, 예? 가다가도 막 주저앉아서 회개하고 통, 어, 통곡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큰 불로 인해서 모두가 막 그냥 기뻐 춤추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불이, 이 불이 천구백십 년에, 예? 천구백십삼 년 후에 일본이 점령해서 우리 민족 속에 이 타오르던 이 속에 타오르던 이 성령의 불, 이 불이 그냥 꺼, 꺼버리려고 일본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를 점령해가지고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의 백성들의 마음 속에 슬픔과 아픔과 고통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났죠. 그러나 그들 속에 임했던 그 불이 속에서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다가 일구일구 일구 일어나다 일구일구 터져나갔잖아요. 터져가지고 전국에서 막 만세운동이 일어나가지고 대한 독립 만세를 불러니 일구일구 삼월 일일 날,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날 이 불이 터져나와서 그래서 막 그냥 새 역사가 만들어졌잖아요. 이 소식이 이러한 운동이 벌어지자 열흘 후엔 사월 십일일 날 상해에서 임시정부가 모여가지고 그때 최초로 대한민국, 큰 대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갖다가, 어? 상해 임시정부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우리 민족은 전 세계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국제연합에 가입하겠다. 이승만 대통령을 세워가지고 뭐 그냥 미국에다가 우리 도와라. 이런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됐어요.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났겠어요? 어떻게 온 백성들이 한 마음이 돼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만세운동을 벌리고, 음? 이 큰 역사를 일으켰냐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된 거라 이거예요. 바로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던 그 뜨거운 불이 우리 속에서 부글부글 끓다가 천구백십구 년 천구백일구에 일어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을 세우는 그러한 에, 에, 최초의 법을 세우고 임시정부를 세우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서 천구백사십팔, 천구백오십, 사십팔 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아, 세워지잖아요. 예? 천구백사십오 년에 하나님은 해방을 시켜주셨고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 건국이 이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것이 다 그 성령의 불의 역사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역사를 갖다가 예, 이, 이 민족에 임하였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놀라운 역사, 최초의 어, 국회가 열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대한민국이 출발하는 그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 이 하나님의 역사를 막기 위해 예? 공산주의자들이 와가지고 천구백오십 년에 모두가 와가지고 이 땅을 갖다가 전부 쑥대밭 만들고 막 그냥 다 초토화시키려고 했어요. 우리는 다 먹어 삼켜가지고 하나님 없는 세상 만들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랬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셨으면 세계 모든 백, 그 젊은이들 우리나라에 전부 다 불러 모았겠어요. 다 불러와라. 알지도 못하는 나라, 들어본 적도 없는 이 코리아 여기에 와가지고 세계의 젊은이들이 전부 다 모여와가지고 여기 와서 막 다 죽고 피 흘리고 그의 온몸이 다 부서지고 깨져가지고 그래서 평생을 부상을 당한 몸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 쳐다보면서 우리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피 흘렸다. 수십만의 수만 명이 이 땅에 와서 죽고 피 흘리고 그리고 온 사지가 다 절단이 되고 이러면서 평생을 그들은 살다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가고, 하, 오직 하나님이 급하셨으면 이 사울의 마음을 움직여서 암몬을 갖다 물리치도록 삼십삼 명을 모이듯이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셨으면 전 세계 젊은이들을 우리나라에 모아가지고 이들로 하여금 이 땅을 지키게 만들고 그들이 생명바쳐 일하게 만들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게 만드시고, 그래서 이 나라를 칠십여 년 동안 우리나라 얼마나 큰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온 세계에 퍼져나가도록 안 만들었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 없애려고 하는 이런 사상, 악한 사상이 또 와가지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제거해서 인간이 위대하다고 하는 이 인간 위대한 사상을 만들어서 막 집어넣으니까 오늘날 모든 사람들 마음에 물질주의, 돈만 가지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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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보니까 부모와 형제도 없고 막 그냥 에? 형제, 부모, 자식 뭐 없어. 막 그냥 서로 물질 때문에 죽이고 몇만 원, 몇십만 원 때문에 사람 죽이고, 자, 이런 세상이 어딨냐고. 이런 세상이, 이런 세상 만들어놨어요. 윤리와 도덕과 모든 게 다 깨져버렸어요. 예, 또다시 성령의 역사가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다시 한번 이 땅에 떨어질 때에 우리 민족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일어나가지고 전 세계를 향하여 또다시 이 불을 증거하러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모든 백성들이 세계 만국을 퍼뜨렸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젊은이 보내줘요. 그들이 지금 외치고 있어요. 이 땅은요, 세계 각 젊은이들의 피가, 피의 소리가 막 터지고 있어요. 소리가 외치는 소리가, 그 소리 우리가 들어야 돼요. 우리 좀 살려줘, 우리 좀 살려줘. 내가 너희들을 위해 피 흘렸잖아, 죽었잖아. 이 오늘 부상당해가지고 평생을 너희들 쳐다보고 살자. 우리 좀 살려줘, 우리 좀 도와줘. 그들에게 줄 것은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있는 것 물질을 다 퍼준다고 해도 우리는 그 은혜 갚을 길이 없다요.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원하는 것, 그들을 마게도냐에서 사울을, 바울 사도를 부른 것처럼 오늘 또 그들은 우리를 부르고 있어요. 우리는 그들의 빚을 진 사람, 세계 젊은이들의 피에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이제 이 복음을, 이 불을 전하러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불로 불로 임하소서. 옛날 사울에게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오늘 임하고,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천구백칠 년에 임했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이 운동을 우린 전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실망하고 낙심했던 모든 기도하던 사람들은 다시 일어나 기도하고, 열건이 어, 이렇게 음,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그냥 이렇게 마음이 쭈그러지고 이렇게 주눅이 들어있는 오늘 다시 이제 일어나야 돼요. 다시 부르짖어야 돼요. 다시 기도해야 돼요. 다시 열심을 내요. 다시 힘을 내야 돼요. 다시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외치고 나가서 하나님이 불을 던져주셔. 불을 붙여주셔. 다시 한번 우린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 불을 가지고 오늘 뜨거운 이 가슴을 가지고 세계를 향하여 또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떨어지면 큰 순간 삼십삼 명이 모이듯이 이 민족이 전부 뭉쳐가지고 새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새 나라, 새 민족, 새 역사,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의 힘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위에 다시 한번 주의 성령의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역사해 또 사울의 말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나고 두려움이 임하는 모두 한순간 모여가지고 이스라엘 큰 역사를 이루어 암몬을 물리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놓은 것처럼 오늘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 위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온 백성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서 이 땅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악의 세력, 악한 흉악의 결박들 다 끊어버리고, 그리고 어둠의 세력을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계를 향하여 어, 젊은이들의, 세계 각처의 모든 젊은이들의 부르짖는 그 피의 소리를 듣고 나아가서 뜨겁게 우리도 이 감격을 가지고 나와서 전해서 전하고 증거하고 또 전파하여 그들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성령의 불이 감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뜨거워지게 하시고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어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다시 성령의 불을 붙일 수 있는 큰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제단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영혼들마다, 기도하는 영혼들마다, 부르짖던 영혼들마다 주여 다 불이 붙게 하옵소서. 이 불이 붙게 하옵소서. 그래서 전 세계에 우리는 그 피의 소리를 듣고 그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도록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